안녕하세요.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입니다. 주식 투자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성장주 투자, 배당주 투자, ETF 투자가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한 투자 방법이 존재합니다. 어떤 투자 방법이든 리스크를 관리하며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다면 잘못된 투자 방법이라고 볼 수 없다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저는 지난 4년간 주식 투자를 하면서 여러 투자 방법을 경험했고 현재는 배당 투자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았을 때 위에 말한 투자 방법 중 배당 투자가 가장 쉽고 리스크 관리도 편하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인데요. 배당 투자를 한다고 하면 항상 따라다니는 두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세금과 낮은 수익률입니다. 하지만 저는 배당 투자가 세금을 많이 낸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수익률 또한 낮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세금은 계좌 분할 또는 절세 계좌를 이용하면 쉽게 해결된 문제이고 연평균 10% 이상 수익률을 배당 투자로 어렵지 않게 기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배당 투자가 다른 투자 방법들과 비교했을 때 더 높은 수익률을 보장하진 않습니다. 다만 저와 같은 직장인들은 주식 투자에 시간을 많이 할애할 수 없기 때문에 이를 생각하면 참 가성비 좋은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직장인이 배당 투자로 좋은 성과를 내기 위해선 두 가지 조건을 성립해야 합니다. 첫 번째, 원금을 잘 지켜야 하고 두 번째, 연평균 수익률 10% 이상 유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조건을 성립하기 위해서는 좋은 기업을 싸게 매수해야 합니다. 제가 생각하는 좋은 기업이란 성장하는 실적과 주주 환원을 말합니다. 좋은 기업을 찾는 방법은 기업의 지난 실적과 주주 환원을 보면 되는데 국내 주식 같은 경우 네이버 증권 또는 아이투자를 활용해 그동안 기업이 보여준 실적을 확인할 수 있고 해외 기업은 인베스팅닷컴을 활용하면 지난 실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거 5년 정도 실적을 보고 현재와 큰 차이가 없거나 조금씩 늘어나고 있다면 최소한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갑작스러운 경제 사이클이나 금융위기, 전쟁, 질병 같은 이슈로 한때 실적이 줄어들거나 적자를 기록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런 와중에도 꾸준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만 유지된다면 앞으로도 좋은 실적을 기록할 확률이 높습니다. 좋은 실적을 기반으로 주주 환원이 이루어지니 주식 투자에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지표는 기업의 경쟁력, 즉 이 기업이 돈을 얼마나 잘 버는가입니다. 이런 좋은 기업을 찾았다면 두 번째로 해야 할 일은 싸게 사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비싸게 살 경우 수익을 내는 게 쉽지 않습니다. 모두가 사고 싶은 시점, 가장 찬란한 시기에 주식을 매수하게 되면 삼성전자와 테슬라 같은 긴 조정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싸게 주식을 매수하고 싶어하며 그 근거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PER과 PBR입니다. 그런데 이 두 지표를 공식처럼 대입해 가치 대비 가격을 평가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사람마다 기업에 대해 생각하는 가치가 다르고 그 결과 주가는 변동성을 보입니다. 하지만 배당률을 활용하면 객관적으로 기업의 현재 주가가 가치 대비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 대략 감을 잡을 수 있습니다.
A 기업과 B 기업을 예를 들어 두 기업의 현재 주가가 10,000원이고 배당금은 1,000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두 기업의 시가 배당률은 10%입니다. 그런데 A 기업의 주가가 마이너스 50% 하락해서 한 주당 10,000원이 아닌 5,000원에 거래되는 경우 시가 배당률은 20%까지 증가하게 됩니다. A 기업과 B 기업이 모두 여전히 돈을 잘 벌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기업에 투자하시겠습니까? 두 기업이 모두 여전히 돈을 잘 벌고 있다면 가치 대비 가격만 하락한 A 기업에 투자할 것입니다. 이런 극단적인 예가 아니더라도 현재 시중금리의 2배인 7% 이상 배당금을 주는 기업만 보더라도 충분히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혹시라도 주가가 더 떨어지면 시가 배당률은 더 높아지니 배당 수익률만 하더라도 7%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고 주가가 오르면 시세 차익을 낼 수 있으니 어느 쪽으로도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래서 좋은 배당주를 싸게 사면 하락장에도 안정적인 주가 흐름을 나타냅니다. 좋은 배당주에 투자했다면 하락장에는 8%, 10%, 12%, 많게는 15%의 배당금을 받으며 버틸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제 투자 포트폴리오입니다. 이 포트폴리오는 대부분 오랜 기간 꾸준히 돈을 잘 벌고 있는 기업과 주주 환원이 좋은 기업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기업들을 꾸준히 매수한 결과 기업들의 실적은 증가하고 있고 실적이 좋으니 주주 환원도 점차 늘어납니다. 배당금은 계속해서 늘어나고 투자금 대비 수익금 또한 매월 늘어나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투자를 시작한 2020년 3월 이후 누적 수익률은 단순 계산하더라도 연평균 수익률 14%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투자 방법으로도 연평균 10에서 15% 정도의 수익률을 벌어다주는 배당 투자는 직장인에게 참 잘 맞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배당 투자는 배당금만 보고 하는 투자가 아닙니다. 배당금을 지급하는 기업은 최소한 돈을 꾸준히 잘 벌고 있다는 증거가 됩니다. 많은 시간을 주식 투자에 할애할 수 없는 직장인에게 배당 투자는 시장에 대한 리스크를 관리하고 현금 흐름을 창출해낼 수 있는 시간 투자 대비 최고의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 아직도 배당금을 한 번도 받아보지 못한 분들이 있다면 좋은 배당주를 싸게 매수해 배당받는 재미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직장인 투자자 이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